박주정 교장 선생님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이면서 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의 책임을 맡고 있는 최인철 교수입니다. 박주정 선생님을 제가 처음 뵌 거는 지난 가을 어느 시상식 자리였는데요. 제가 그 시상식 자리에서 박주정 선생님의 그 스토리를 들으면서 제 자신은 너무너무 부끄러워졌고, 또 박주정 선생님 같은 훌륭한 분이 계셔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많은 도전과 영감을 받았습니다. 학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학교를 위해서 평생 몸으로 실천하시고 온 마음을 다해서 학생들을 지도해 주신 그 어떤 열정에 다시 한번 존경의 말씀을 드리고, 또 평생 그런 일에 헌신해 오셨기 때문에 이제 퇴임 이후에도 본인의 삶을 위해서도 충분히 시간을 쓰시면서도 또 후배들을 위해서 또 후학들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축하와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다시 한번 퇴임을 축하드립니다.